자, 1번 볼게요. 형용사의 용법 이렇게 나와있죠. 형용사의 용법. 형용사의 용법이 뭐가 있는데? 두 가지. 분사에서 배웠던 거랑 똑같아요. 서술적인 용법, 한정적인 용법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서술적이라는 건 뭘까 그러면? 보어가 될 수 있다라는 거지. 주격 보어 또는 목적격 보어가 될 수 있다. 보어가 될 수 있다는 뜻. 한정적. 분사 때 배웠던 거랑 완벽히 똑같죠? 한정적이라는 건 뭐다? 명사의 범위를 한정시켜준다. 명사 수식해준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볼게요. She looks young for her chronological age. Chronological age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나 몰라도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죠? 아니에요. 얼마 전에 고2 모의고사에 나왔어요. Chronological age. 또 나옵니다. 계속 반복돼요. 그러니까 알아두세요. 원래 chronology라는 게 연대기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연대 순서대로 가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요게 뭐냐면 생활 연령입니다. 실제 연령. 연대에 따른 그 연령. 생활 연령이라고 나왔었어요. 그때도. 자, 근데 그녀는 어때 보여? She looks young 왜 나왔어요? 보어로 나왔지, 그치? 그녀는 젊어 보인다. 원래 젊은 이란 뜻이죠? 형용사 보어가 쓰인 거예요. look이 뭐기 때문에? 감각동사이기 때문에 형용사 보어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이렇게 써야겠죠. 그래서 실제 연령에 비해서 젊어 보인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 2번 봅시다. She's certain that she can do the job despite her lack of experience. 얘는 조금 이따 볼게요. 이거 1번 동그라미 1번 먼저 볼게요. 얘네가 성격이 좀 다르거든요. 주어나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로는 무조건 뭘 쓴다? 형용사를 쓴다. 부사를 쓰면 틀리는 거예요. 그쵸? My daughter has always kept her room clean. 여기서 clean은 왜 나왔어요? Keep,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쵸? keep은 목적격 보어를 형용사로 쓰는 대표적인 동사입니다. 또 뭐가 있냐면은 leave나 find 이런 애들도 있죠. 얘네도 목적격 보어를 형용사로 씁니다.
그래서 나의 딸은 항상 그녀의 방을 깨끗한 상태로 유지해 왔습니다. 여러분도 그런가요? 대답을 못 하시네요. 자, clean me 안 되겠죠, 그래서. 다음 2번 볼게요. 여기는 뭐냐면은 의미가 달라지는 애들. 첫 번째 어때요? She's certain that she can do the job despite her lack of experience. 그녀는 여기서 certain 무슨 뜻? 확신하는. 확신하는 이런 뜻이에요. 그녀는 확신한다. 뭐를? 그녀가 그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Despite, 무엇 무엇에도 불구하고 전치사죠? In spite of로 바꿀 수 있어요. 그녀의 경험의 부족에도 불구하고 그거 할 수 있다라고 확신한대요. 그러면 여기서는 뭘로 쓰인 거예요? 보어로 쓰인 거지. 그치? 주격 보어로 쓰인 거예요. 근데 아래 봅시다. The new technology has certain limitations. 응? Certain이 limitation을 꾸며주는 한정적인 용법으로 쓰이고 있죠? 그때는 뜻이 어때요? 새로운 기술이 어떤 한계가 있다. 특정한 한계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어떤 특정한 이런 뜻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용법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 형용사 4개밖에 안 나와 있어요. 외워야 돼. 뭐뭐뭐 있다고? Certain, right. 또 뭐 있어? 보고 읽으세요, 여러분. Late, present 얘네 있다고. Certain, right, late, present 얘네 있다고요. 한번 볼게요. Your right hand 이런 뭐야? 너의 오른손. 그치? 근데 you're right. 넌 오른쪽이야? 아니잖아, 그치? 네가 맞아. 옳은 이런 뜻이죠. 옳은. 그리고 the late Mr. Smith 이건 뭐예요? 늦은 미스터 스미스 씨야? 저번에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 아닌가? 고인이 되신 이런 뜻입니다. The late 하고 사람 이름 쓰면은 돌아가신 누구누구입니다. 그럼 she was late for school. 여기서는 그냥 늦은 거지, 그치? 그녀는 학교에 늦었다. 그래서 뭐 굳이 쓴다면 고인이 된 이런 정도로 쓰시면 됩니다, 여기는. 그럼 the present situation, 현재의 상황. All members are present. 여기서는 참석한 이런 뜻이죠. 참석한.
뜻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제 3번 볼게요. I'm afraid to be alone, but I'm afraid not to be alone. 그럼 어쩌라는 거야? 나는 혼자인 것도 두렵고 혼자가 아닌 것도 두렵대. <laughs> 되게 좀 또 철학적인 지문인가 봐요. 근데 여기서 I'm afraid 보실게요. 이게 나는 두렵다는 거지, 그치? 근데 afraid cat 들어봤어요? 전혀. Afraid person 들어봤어요? 전혀요. Afraid는 뭐로만 쓰여? 서술적으로만 쓰여. 이런 애들이 누구누구 있다? 여기 외워야겠죠? 밑줄 쳐놓고 afraid, alone, alike, asleep, awake. A로 시작하는 애들 주로. <clears throat> 이런 애들은 보통 뭐로 쓴다? 서술적으로 쓴다. 보어로 쓴다는 얘기입니다. 요렇게만 쓰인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는 특히 뭘로 쓰이고 있어요? 주격보어로 쓰이고 있지, 그치? 주격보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alike는 무슨 뜻? 유사한, 비슷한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alike people 이렇게 안 쓴다고요. 어떻게 써야 돼? The two cars are much alike. 이 두 개의 차들은 매우 비슷하다. 매우 닮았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는 안 된다? Alike cars 절대 안 된다. 그리고 여기서 much는 많이니까 부사겠죠, 부사. 그 다음 이제 내려서 봐도 되죠? 내려서 봅시다. 부사의 용법. 부사의 용법? 뭐지? 부사는요, 여러분, 여러 개를 수식할 수 있잖아요. 왜냐면 형용사는 사실 두 개밖에 없었잖아, 그치? 서술적으로 쓰이거나 한정적으로 쓰이거나 그냥 꾸밀 수 있는 게 명사밖에 없어요, 걔네는. 근데 부사는 뭐도 꾸밀 수 있고 뭐도 꾸밀 수 있어? 형용사도 꾸밀 수 있고 동사도 꾸밀 수 있고 부사도 꾸밀 수 있고 문장 전체도 꾸밀 수 있고. 그렇죠. 그래서 좀 용법이 다양한 편입니다. <clears throat> 그럼 한번 봅시다. 1번, 2번, 3번 얘도 먼저 이거 먼저 읽을게요. 1번.
부사는 요렇게를 수식한다. 방금 우리가 얘기했던 거. 전부 다 수식할 수 있는 거예요. Young people increasingly access social networking website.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increasingly? 무슨 뜻이지? 증가적으로, 점차, 점점 더 이렇게 되겠죠? 점점 더 많이. 자, 점점 더 많이 접합니다. 접근합니다. 어디에? Social networking 웹사이트에. 그럼 여기서 점점 더 많이가 뭘 꾸며주는 거야? 동사를 꾸며주는 거지. 그치? Access. 그럼 또 위에 1번 가서 봅시다. Appliances officially approved as most efficient are tagged with the Energy Star logo. 조금 어려운데 단어가. Appliance. 무슨 뜻? 외워야 돼요. 기기. 기기. 주로 가정용 기기 할 때 우리가 appliance 많이 쓰거든요. 근데 officially approved부터 어디까지 묶어줘야 돼?
Efficient.
그렇지, 그렇지. 요렇게. Appliances를 꾸며주는 거죠, 지금? 그럼 officially는 왜 나왔을까? 공식적으로 승인된. 그쵸? 공식적으로 승인된. 얘도 지금 뭘 꾸며주는 거야?
동사 수식. 아, 형용사.
그치. 형용사 수식이라고 봐야겠지. 분사를 꾸며주고 있어요. 분사, 분사. PP 형태. 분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approve가 왜 이렇게 나와 있냐? 그냥 보세요. Approve A as B. 이렇게 하면은 원래 approve가 승인하다라는 뜻이잖아요. A를 어떻게 승인하는 거야? A를 B라고 승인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수동태로 바뀐 거지, 그치? A, be approved as B. A가 B라고 승인되다지, 그러면. A가 B라고 승인되다. 그래서 여기 뭐가 생략된 겁니까? Appliances which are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거죠. 항상 분사구 앞에는, 명사를 꾸며주는 분사구 앞에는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식적으로 어떻다고 승인된 기기들? 가장 효율적이라고 승인된 그런 기기들이 are tagged with, 표가 붙어 있습니다. 뭐가 붙어 있냐? 에너지 스타 로고 표가 붙어 있어요. 얘도 tag A with B예요, 원래. A with B. 근데 얘가 또 어떻게 된 거야? A be tagged with B. 수동태가 된 거죠. 원래 태그가, 여러분 혹시 price tag 알아요? Price tag? 가격표지? 표, 꼬리표라는 뜻이에요, 원래. 예, 여러분은 잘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가격표가 이렇게 막 붙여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에게 B라는 꼬리표를 붙이다, 표를 붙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A에게 B라는 꼬리표가 붙다, 붙여지다. 자, 그 다음 2번은요, 여러분. 요거 우리 중학생 때 하던 거 아니야? 형용사와 부사의 양쪽으로 쓰이는 단어. Late 무슨 뜻? 늦은, 늦게. Deep, 깊은, 깊게. Early, 이른, 일찍. 그쵸? 이른, 일찍. 위에다가 형용사를 쓰고 아래에다가 부사를 쓸게요. Near는 뭐예요? 가까운, 가까이. 그치? High, 높은, 높게. 그쵸? Low, 낮은, 낮게. 이거 안 써도 되죠? Far, 먼, 멀리. Hard? 얘는 조금 다르지? 어려운, 단단한, 열심히. 조금 다르죠? 조금. 나머지는 다 똑같아. Direct, 직접적인, 직접. Wrong, 잘못된, 잘못. Enough, 충분한, 충분히.
혹시 잘 모르겠는 거 있으면 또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문장을 볼게요. He was late for work today. 여기서 late는 형용사예요, 부사예요? 형용사지, 그치? 보어로 쓰였잖아. 그는 오늘 직장에 늦었어. 보어로 쓰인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거. He arrived at work half an hour late. 응? 여기서 late는 뭐다? 늦게. 그치, 부사예요, 부사. 여기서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건 뭐야? lately라고 쓰면 안 되겠지? 그럼 3번 봅시다, 여러분. 왜 lately라고 쓰면 안 되냐? lately가 무슨 뜻이길래? 최근에. 그쵸? recently랑 같은 거야, 이게. lately는 recently랑 같은 겁니다. 최근에. Nearly, 거의. 거의. 그 다음 hardly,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우리 hardly 되게 많이 배웠죠? 이거는 부정의 의미야, 부정의 의미. Highly, 대단히, 매우, 매우도 써놓으세요, 매우. 높게는 뭐라고? 높게는 high라고, high. 그럼 봅시다. Work hard and play hard. 여기서 hard는 그럼 뭐지? 부사. 뭐라고 해야 돼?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놀으라는 거죠. 그 다음, we hardly know each other. 우리는 서로를 알아 몰라? 거의 모르는 겁니다. 거의 알지 못합니다. 그다음 위에 3번 볼게요. I asked him if he'd seen Jackie lately. 나는 팀에게 물어봤다. 사형식으로 쓰였죠? 뭘 물어봤어? if절을 물어본 거지, 그치? 본 적이 있는지. 그럼 여기 if는 whether로 바꿔도 되나? 된다. 명사절을 이끌 때 여러분 if가 된다면 whether는 됩니다. 반대가 안 되는 거지. If가 되면 whether는 돼요. 그가 제키를 최근에 본 적이 있는지를 물었다. 그럼 여기 apostrophe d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Had seen. Had. 왜? 물어본 거잖아, 그치? 과거에 물어본 건데 그 더 전에 그 기간 동안에 본 적이 있냐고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야겠어요? 외워와야겠지? 내가 물어볼 거예요. 이거는 솔직히 좀 너무한 거 아니야? Hard 뜻 말해봐. 모르면 이거는 17살이라고 할 수 없는 거 아니야? <laughs> 그쵸? 요거는 반드시 암기해 오시고 옆에 포인트 check up 이거 다 풀어 오시고요. 그리고 또 뭐 해야 된다? 리딩파워 7과 다 풀어서 갖고 와야 된다.
싹 다 풀어야 돼요?
예.
네. 교과서 다 풀어야 돼요?
교과서 8과는 다 안 푸셔도 되고요. 8과는 파트 1까지만.
파트 1이요?
응. 8과 파트 1. 응. 그리고 일요일에, 여러분 토요일에는 6시에서 9시까지 할 거고, 일요일에는 시험을 보세요. 본문 시험.
네.
아니, 영어만 이렇게.